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여러분들도 잘 알다시피 계엄이 곧 내란이다. 이게 성립할 수가 없죠. 자, 오늘 김문수 장관이 저와 같은 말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말을 한 거죠. 재판과 기소가 되기도 전에 계엄이 곧 내란이라는 등식은 대한민국 어느 법 조문에도 없다고 그렇게 강조를 했습니다. 자, 그 한번 기사를 보겠습니다. 김문수 장관은 십일 여의도 국회에서 열린 K방산 수출 지원을 위한 당정협의회를 마친 뒤 이제 기자들과 이제 만났습니다. 이 자리에서 계엄은 대통령의 고유 권한 중 하나라고 말하면서 재계 상의를 했다면 적극적으로 말리고 반대했을 것이지만 내란이라고 하는 데는 법률적 판단이 필요하다. 이렇게 말하면서 계엄이 곧 내란은 아니다 라는 취지의 발언을 한 것입니다. 자, 이어서 한덕수 국무총리나 우리 내각에 대해서도 전부 내란 동조자들이라고 하는데 그런 말은 망언이다. 이렇게 말했습니다. 지금 카톡 검열부터 해서 그 우파 유튜버들을 전부 다 고발을 하고 말이죠. 이 말도 아닙니다. 여러분들 잘 알지 않습니까? 이런 상황입니다. 이런 상황. 이런 상황에서 오늘 또 그 윤석열 대통령 그 방어권 보장을 위해서 인권위원회에서 이제 그 회의를 하는데 거기에 지난 삼 일에 이어서 오늘도 그 좌파들이 전, 그 전작년부터 해가지고 그 직원들 난리법석이었습니다. 이에 이제 오늘 우리 그 애국 시민들, 청년들이 이제 청년들 중심으로 대거 몰려가서 그 막아냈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육 대 사로 이겼습니다. 자, 바로 이런 겁니다. 지금 민심이 이렇습니다. 지금 민심이. 이재명은 이 감옥에 가야 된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이런 인간이, 이 전과가 몇 범입니까? 이런 인간이 무슨 대통령 하겠다고 나온단 말입니까? 대체. 자, 좀 계속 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에 대해서도 그 김문수 장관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. 이재명에 대해서 이재명 대표가 교섭단체 대표 그 연설에서 잘 사니 좀, 그러니까 모두가 함께 잘 사는 세상, 이런 말을 했다고 해요. 참 기가 찹니다. 기가 차. 응? 여기에 대해서 김문수 장관이 말과 행동이 너무 다르다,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. 이 그러면서 정년을 계속 연장하라고 하고, 응? 젊은이들을 뽑지 못하게 하고, 그런 법이다. 경직된 법이다. 대표적으로 반도체 특별법을 빨리 해야 하는데 안 하고 있다는 거예요. 통과를 안 시키고 주고 있다는 거예요. 지금 청년들이 취업을 못합니다. 취업을. 돈으로 뿌리겠다는 거예요. 이십오만 원. 지금 외국 청년들은 이십오만 원 안 받겠다고 합니다. 필요 없다고 합니다. 요즘 청년들이 어느 정도 스마트한가 하면요, 모르는 게 없어요. 어른들이 가르쳐주지 않아도 이공 청년들이 알아서 자기들, 자기 갈 길 다 알아서 다 합니다. 돈 안 줘도 돼요. 돈 받는 것을 이십오만 원 받는 것을 거부한다니까요. 아직까지도 낡아 빠진 베네수엘라 그런 정책을 그대로 뻔따 와서 말이죠.
대통령 한번 해보겠다고. 지금 이런 그 정책을 지금 그 아직까지도 그런 환상 속에 살고 있어요. 지금 환상 속에. 지금 유럽 같은 경우는 말이죠. 지금 우파 정당이 승승장구하고 있습니다. 몇십 년 동안 좌파 정당이 그 유럽을 휩쓸고 있지 않았습니까? 이제 좌파 정당이 극우라고 부르던 그 정당들이 지금 승승장구하고 있다.
다수를 차지하고.
앞으로 우리 이공삼공 세대들이 그렇게 만들 것이다. 저는 그렇게 봅니다. 자, 오늘 그 김문수 장관 계엄이 곧 내란 아니다 라고 했다는 말씀 전하면서.